가버렸어. 이거 우리 차 맞아? 레오사님 높길 잘했어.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정면을 볼 때마다 이 눈알 보이는 게 진짜 미쳤어. 눈알이랑 이 사이드미러 펜다 엉덩이 빵빵한 게 미쳤다니까 진짜. 이 맛에 포르쉐 타나? <laughs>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아이고, 꽤 늦으셨네?
아, 늦었어?
아야야야, 약간 오늘 해가 약간 떠 있을 때 원래 오는 게 목표였는데, 응.
아, 그니까 최대한 빨리 오려고 했는데 혼자 본다고 좀 늦었어.
괜찮아. 들어갑시다.
여기는 포르쉐 센터입니다. 이렇게 포르쉐 마크가 있고요. 저기 멀리서 보면 포르쉐 빨간 글씨가 엄청 눈에 띄게 보이는데 제가 오늘 타이칸 출고하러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책장도 다 딱 베이지로 맞췄습니다. 베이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베이지.
자, 들어보세요.
갈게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근데 이게 딴 데보다 뭐 확 튀어있네. 낮에 오면 더 예쁘겠네. 제가 사실 사진 안 보냈잖아요.
네.
왜 안 보냈다고 그랬어요, 아까?
너무 놀랄까봐. 놀라서 못 올까봐.
그죠?
네.
제가 사진 한번 보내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근데 그냥 실물로 볼래요. 지금 다 왔잖아요.
보내드릴까요?
3층에 있다고. 가버렸어.
이거 봐버렸어?
분홍색 리본. 어떡해?
들어와봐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아씨.
이거 우리 차 맞아? 얘 미쳤네. 아, 어떡해. 아. 근데 왜 이렇게 막 실감이 안 나지? 이거 진짜 우리가 끌고 가는 차 맞나?
왜?
응? 믿기지 않아서. 이래도 되는 건가? 약간 오늘 이.
잘 보면 생활 PPF를 다 해주셨대.
아, 진짜?
잘 봐봐. 엣지
그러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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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치? 이게 다 해주셨.
해주신 거야? 헉, 이런 데도 돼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다 해주셨대.
오, 그렇구나. 다 해주셨네. 좋다.
당장 나가자마자 튄다고? 튈 수 있다고?
너무 감사하다. 나 근데 이거 트렁크 어떻게 여는지 몰라. 트렁크도 어떻게 여는지 몰라.
아, 맞아. 프렁크도 있지?
응.
눌러봐. 뭐 눌러야 되나?
아! 오! 이번에는 우리 이거 설명서 좀 제대로 읽어보자. 타이칸 사용 설명서. 요거는 good to know 한번 읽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하고 하이패스랑 우리 내비 달아놓은 거 있고. 여기.
됐고
앉아볼래?
앞에?
어.
와. 나 이렇게, 아, 이게 네오다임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와, 진짜 간지다. 대박이다. 네오다임 넣길 잘했어. 이게 80만 원이 완전 가성비인데? 와, 미쳤다. 와, 대박이다. 내가 포르쉐 오너라니. 와, 나 오늘 너무 잘 입고 왔다. <laughs> 네, 이게 지금 이거 벗겨야 되긴 한데 이거 벗기면 내 옷이랑 너무 찰떡이지 않겠어? 오늘 일부러 챙겨 입었잖아, 우리. 스포츠 크로노도 베이지네?
어, 그렇네.
와, 이거 진짜 디테일 미쳤다.
미쳤다, 그치?
이거 나 너무 모르고 산 거 아니야? <laughs> 나 그냥 베이지에 혹해서 샀는데 막 이거 스포츠 크로노랑 이런 디테일, 이게 네오다임이 베이지랑 잘 어울리네. 톤을 되게 잘 맞췄어. 그래서 완전 고급진? 고급진 느낌이야.
빨간색보다 나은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빨강이랑 네오다임 넣어서 약간 아이언맨 느낌 많이 내시던데 나는 베이지가 좋은데? 나는 어쩔 수 없는 베이지 덕후인가 봐. 색깔 너무 예쁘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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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열어 이거? 응? 헉! 차키도 있다. 차키도 있다. 차키도 있다.
차키 어때?
차키 너무 예뻐. 이게 포르쉐 차 모양이잖아. 알지?
아, 그래? 그건 몰랐다.
그래서 이게 앞에 이렇게 약간 볼록 튀어나온 얘네랑 이 뒤에도 휀다 모양 이렇게 흉내낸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래서 되게 모양이 특이한데 이것도 예쁜 케이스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래.
응. 두 개 딱 주셨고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고요. 이런 거 다 떼는 것도 이거 언제 떼냐? 이거 떼는 것도 하루에 한날 한시에 모여가지고 이거 약간 기념적으로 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지금 어찌 할 바를 모르겠네. 아, 어떡하지? 진짜 미치겠네.
몰고 갈 수 있겠어?
몰고 가야지, 몰고 가야지. 첫 운전을 제가 해봐도 될까요?
당연하죠.
첫 운전의 영광을 저한테 주세요. 이거 저 분홍 리본도 보관해야지.
어때요?
응?
어때요?
빨리 운전하고 싶어.
운전할 수 있겠어? 어?
아, 그리고 이게 포르쉐 마크가 주는 그 엄청난 설렘이 있네요.
응.
와, 이게 진짜 brand value라는 게 진짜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느낍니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오고 있다.
이거 내려오는 게 어디가?
굿즈 구경할래, 굿즈? 마칸.
미쳤다, 미쳤어.
이런 게 한 3, 40만 원 한다는 거지? 이 포르쉐 이놈들 안 나와 있다.
아, 근데 포르쉐 진짜 장난 아니네.
아,
이 포르쉐 차주입니다. 근데 카 키에 옷 씌워야 되나?
어?
옷.
옷을 씌워야 되냐고?
어.
모르겠어.
아니면 키링만?
근데 기스가 엄청날 것 같던데. 딱 만져보니까 그치?
어.
플라스틱이어서.
어.
잘 모르겠습니다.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가는 길 내가 운전해봐도 될까?
당연하지.
아, 떨려. 오늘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거든. 이으면 안 되나, 저 시트?
되겠지.
그치. 청바지 금지야, 이제?
그 가죽 코팅을 해야 되고.
아, 가죽 코팅 해야 돼? 어.
하는 거 알아보자.
응. 나 탑니다.
타보셔.
으짜.
괜찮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밝은 데서 보면 더 예쁠 텐데 아쉽다. 가요?
네, 가보세요.
네, 내비 안 찍었잖아요. <laughs> 가볼게요. 스포츠 사운드 노멀에서 스포츠 사운드 켜져 있고, 스포츠로 해버렸네. 네, D 넣을게요. 나 근데 이거 노멀에서 소리 켜고 갈래. 갈게요.
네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떡해.
어머, 괜찮아?
왜? 가도 돼. 이거 제 차거든요.
어때요? 새 차 산 느낌?
일단 제 차거든요.
기분 좋아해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있잖아. 하차감도 하차감인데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정면을 볼 때마다 이 눈알이 보이잖아요.
눈알이 너무
이 눈알 보이는 게 진짜 미쳤어. 눈알이랑 이 사이드미러 휀다 엉덩이 빵빵한 게 미쳤다니까 진짜. 이 맛에 포르쉐 타나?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행복하네.
행복해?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아니 근데 믿기지가 않네.
어떤 면에서?
일단 우리가 새 차를 사는 게 처음이잖아. 근데 새 차를 타더라도 내가 포르쉐를 뽑을 일이 생기게 될 줄은 진짜 몰랐는데, 사실 전기차의 세상이 오지 않았으면은 포르쉐를 탈 수 없었을 것 같긴 해. 왜냐면은 내가 포르쉐의 그 수리비나 엔진의 고장 이런 거를 감당하지 못했을 것 같거든.
뭘 그렇게 만지고 있었어요?
네?
뭘 그렇게 만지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스탁 차량 산 거잖아요. 근데도 옵션이 진짜 정말 우리가 원하는 옵션? 그리고 사실은 만약에 우리가 선택하는 입장이었다면 넣지 않았을 것 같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옵션들이 다 너무 좋은, 오! 다 너무 막상 사용해보니까 넣길 잘했네? 약간 이런 옵션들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완전 지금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그리고 차도 진짜 빨리 나왔어요. 우리 차 계약하고 얼마 만에 나왔죠?
과일?
진짜 빨리 나왔죠. 그리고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포르쉐 센터에 딱. 근데 이거 확실히 폭스바겐 그룹이라서 약간 이 뭐지? 이거 뭐라 그래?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우디랑 진짜 비슷해요, 느낌이. 약간 그 감도나 얘가 어떤 행동하는 느낌이 아우디랑 좀 비슷한 느낌. 그런 소프트웨어는 공유하겠지, 아무래도. 아, 근데 이 스포츠 사운드 마음에 든다. 재밌네, 재밌네. 이제 차를 올릴게요. 왜냐면은 저희 집 차체가 낮으니까 혹시나 주차장 들어간 입구에서 이렇게 아래가 긁히면 좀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올라갔다는 뜻이겠죠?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봤어?
음.
이 버튼 바로 여기 있으니까 좋네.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꺼진다. 다시 내려온다.
음. 아, 저 위에 걸 누르면은 높이가 달라져, 저거.
이거 내가 이게 지금 drive mode select거든요.
음.
Drive mode select 버튼 여기도 있어가지고 이거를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가 될수록 차가 낮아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나도 이제 타이칸 전문가. 사실 타이칸 시승 몇 번 해보고 이러니까 솔직히 이 친밀감은 진짜 확실히 올라온 상태에서 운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차가 크지만 이렇게 크게 차 운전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고 적응할 시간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입니다.
Ambient light가 근데 많진 않네.
Ambient가 여기 이런 데 있고.
방금 뭐 한 거예요?
<laughs> 이거 뭐지? 와이퍼를 켰다 껐다 켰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제가 불과 며칠 전까지 벤츠의 오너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차를 완전 막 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니 근데 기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엉덩이가 왜 이렇게 크냐 얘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이 정도만 닿아도.
이대로 좀 하고 있지? 네, 됐어.
왜요?
주차가 이렇게 힘들는데 뭐 어떡해요. 아, 포르쉐 출고 끝입니다. 무사히 집까지 무사고로 운전했고 집에다가 무사히 주차를 했어요. 이렇게 꾸꾸의 앞으로 타이칸 운전 여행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